안녕하세요. 지금 당근을 심게 되면요, 김장철에 사용할 수 있는 당근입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당근 심는 요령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당근은 보통 봄에 재배, 그러니까 3, 4월에 재배를 하게 되면은 7, 8월에 수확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또 4, 5월에 파종을 하게 되면 8, 9월에 수확을 하게 됩니다. 근데 지금 가을 재배는 7월부터 8월 사이에 하는데요. 근데 제가 지금 심는 거는 김장철 때 사용하기 위해서 파종을 합니다. 그럼 중부지방은 언제 파종을 하냐면 7월 중순에 보통 파종을 하고요. 저희 남부 같은 경우는 7월 하순에 파종을 하면 우리가 김장철에 사용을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밭을 어떻게 만드느냐와 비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밭은 보통 이제 텃밭이기 때문에 저도 한 평 기준 정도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. 보통 한 평 그러면 가로 180cm, 세로 180cm가 바로 한 평 기준이거든요. 그 정도는 게 조금 이렇게 준비해서 한 평 기준으로 했을 때 비료를 밑거름으로 보통 퇴비는 한 평에 3kg, 그 다음에 석회는 100g. 그래서 그거를 잘 이렇게 뿌렸다가 한 며칠 후에 이제 여기다가 밑거름을 주는데 보통 복합비료 쓰시잖아요. 그래서 보통 복합비료를 100 내지 150g 정도, 그거를 이제 여기다 잘 섞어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당근은 많은 비료가 필요가 없고 약도 그렇게 많이 들지 않는 작물 중에 하나입니다. 더 중요한 것은 연작 피해가 거의 없어요. 아주 적거든요. 그래서 또 심은 데다가 다시 심을 수 있는 것이 바로 기고요. 이제 이렇게 해서 싹이 나와가지고 자랄 때 그 자람을 보면서 추비를 주는데, 보통 추비는 NK 복비로 두어 주먹씩 이렇게 옆에다가 닿지 않게끔 복합비료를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밭을 준비한다고 말씀드렸는데, 밭은 이렇게 이제 한 평 준비했잖아요. 흙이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바로 뿌리 채소들은 흙이 이렇게 보슬보슬하니 밑에가 자갈 같은 것이 없어야 돼요. 근데 혹간에 보세요. 자라다가 딱 돌을 만나잖아요. 그래서 당근이 밑으로 자라기 때문에 밑으로 생장점이 있잖아요. 그 생장점이 자라다가 이 돌에 딱 부딪히게 되면은 더 이상 밑으로 못 내려가고 옆으로 뻗어요. 그래서 갈라진 바로 당근이 되기 때문에 상품성이 좋고 제대로 잘 자라게 하려면 이 흙에가 돌이 없어야 됩니다. 그래서 돌을 잘 추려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씨를 뿌리는데요. 씨를 뿌릴 때는 보통 여러분들이 아주 작은 씨앗들은 이런 통을 이용한다든지 아니면 박카스병이라든지 그런 병의 뚜껑에다가 이렇게 구멍을 뚫는데 송곳을 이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뚫어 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왜냐하면 밖에서 안으로 뚫으면 거칠거칠한 데가 안에가 있으면 씨앗이 잘 못 나와요. 그래서 안쪽에서 바깥 뚫으면 이렇게 매끄럽잖아요, 안에가. 그러면 씨앗이 잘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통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요. 아니면 모래. 그래서 아주 작은 그러한 씨앗들은 모래하고 같이 섞어서 뿌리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뭉치지를 않고 잘 파종이 되고요. 아니면 이렇게 상토가 있어요. 여러분들 원예용 상토 모판에다 기를 때 이거 많이 사용하잖아요. 그래서 이러한 상토에다가 섞어서 뿌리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세 가지 방법으로 제가 지금부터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면 이거를 먼저 해볼게요. 자, 이거를 가지고 탁, 탁, 탁 뿌리면 이렇게 떨어집니다. 떨어지죠? 이렇게 하면은 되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요 위에다가 흙을 살살살살 이렇게 두께는 다 씨앗 2배 정도입니다. 그래서 옆에 있는 흙을 가지고 살살살살살살 이렇게 뿌리는 방법이 있고요. 이렇게 됐죠? 씨앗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만 적기 때문에 이렇게 덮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상토하고 한번 섞어 보겠습니다. 여기에다 씨앗을 이렇게 조금 뿌려서 이 상토하고 잘 섞어요. 그러면 뭉치질 않겠죠. 이렇게 섞은 다음에 또 여기다 준비를 살짝만, 너무 깊게 파면 안 되겠죠. 방금 있었던 상토를, 섞은 상토를 이렇게 뿌려주시면, 이거는 흙을 덮지 않아도 상토가 있기 때문에 흙은 살살살살 이렇게만 덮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모래하고 하는 방법 있죠. 자, 흙하고, 보통 이 상토가 없으면 이 모래하고 또 고운 흙하고 해주셔도 돼요. 이제 이렇게 씨앗이 이렇게 됐죠. 됐으면 여기에다가 이제 섞습니다. 이렇게 섞어 가지고 잘 이렇게 퍼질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흙을 조금만 이렇게 살살살살 덮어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고운 흙에다가 이렇게 뿌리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래서 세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한테 씨앗 파종 요령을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이제 파종을 다 마쳤잖아요. 다 마치면 가장 중요한 게 파종 후에 수분 유지입니다. 그래서 요즘 장마철에 심으면 제일 발화가 잘 됩니다. 그래서 만일에 장마철이 아니고 이제 장마가 곧 끝난다 하잖아요. 그러면 끝나버린 뒤에는 이렇게 파종을 하고 나면 물을 뿌려주시고 가물 때 이렇게 자주 발화될 때까지는 자주 물을 좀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다 파종을 마치고 나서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. 바로 흙으로만 덮어놓는 게 아니라 이거는 뭘로 덮으면 좋냐면 왕겨라고 그러죠. 왕겨. 이렇게 이런 왕겨를 이 위에다가 살살살살 이렇게 뿌려 놓으시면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이게 수분 유지도 되고 잡초 발생도 적게 할 뿐만 아니라 비가 많이 오게 되면 씨앗이 조그마하기 때문에 또 밖으로 돌출돼 볼 수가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왕겨나 아니면 볏짚을 사르르 살짝 살짝 덮어 놓으시게 되면은 아주 좋고요. 만일에 없다, 좀 잘 자란 그런 잔 잎을 주워다가 위에다가 살짝 덮어주셔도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덮어주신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제 물주기를 하고 또 가물 때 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싹이 굉장히 오래 있다 이 당근 올라오거든요. 잊어버리고 계셔야 돼. 노동력이 가능하시면 1회 내지 2회 정도 솎음 작업을 해주시면 되는데, 어느 때 솎음 작업을 하냐면요, 떡잎 말고 본잎이 나옵니다. 본잎이 나오면 보통 3, 4매 때 솎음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5, 6매 때 딱 종료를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되거든요. 근데 그 솎음 작업을 않게 빽빽하니, 이거는 지금 산파를 했기 때문에 빽빽하니 자라져 있잖아요. 자라져 있을 경우에는 당근이 제대로 못 큽니다. 그래서 8 내지 10cm 간격으로, 8 내지 10cm 간격으로 당근을 이렇게 놔두고 나머지는 솎아 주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그때 솎은 것도 살짝 옮겨주면은 또 저 같은 경우는 살더라고요. 그래서 옮길 때는 땡볕에 옮기시면 안 되겠고, 석양이라든지 비가 올 때 이렇게 옮겨 심게 되면은 잘 삽니다. 그렇게 해주시고, 이제 간간히 잡초가 나오면 잡초를 잘 제거하면 이 당근은 약도 없이 잘 자라는 작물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저는 지금 노지에다가 이렇게 재배를 했는데요.
이렇게 두둑을 만들어서 비닐 멀칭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럴 때는 8 내지 10cm 간격으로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이제 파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주스도 만들어 드시고 혈관 청소인 ABC 주스 이런 데도 당근을 활용하시고 또 김장 때도 넣으셔서 맛있고 영양가 있는 그런 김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